개별 후보들 얘기를 좀 해보려고.
네.
음. 자, 우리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조국혁신당 비례 일 번 박은정 후보 기사 좀 띄워주세요.
음.
야, 이거는 진짜 좀 화나더라고. 제가 요거 기사 요 뒤에 하나 더 있는데, 자, 보세요. 이게 작년 일 년 사이에 박은정 후보 재산이 사십일억이 증가했다.
음.
저거는 박은정하고 남편 이종근 검사장, 지금 이종근 변호사죠.
남편. 음.
그 지금 어쨌건 퇴임하고 일 년 사이에 재산이 사십일억이 늘었다는 거야.
일 년 새에 얼마를 받았길래 변호사하고.
사십일억. 사십일억. 근데 뭐 보니까 뭐 퇴직금도 있었고 뭐도 있었고 뭐 그리고 변호사 수임은 뭐 그 하루에, 그러니까 한 달에 뭐 보니까 열다섯 건 정도 평균 해가지고 일 년에 백육십 건 수임했는데 그게 뭐가 문제냐 이러는 거야.
음.
근데 이거 막 듣다 보면 헷갈려요. 듣다 보면 헷갈리잖아. 근데 내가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도 일단 그렇게 두루뭉술하게 하지 마시고, 첫 번째 퇴직금 얼마 뭐 얼마에서 수임료 총, 총차 얼마인지 그걸 정확하게 얘기하시라.
음.
어?
수임료가 얼마냐?
자꾸 이렇게 뭉, 퉁치고 넘어가려고 그러지 말고.
음.
근데 조국 혁신당 그 첫 번째 게 뭐 보니까 전관예우 금지, 뭐 검사는 기소청으로 뭐 이거 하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이종근 검사장이 형사부장이었잖아, 대검.
그렇죠.
그러면서 뭐 내가 친, 친문 검사인데 무슨, 무슨 전관예우냐. 친, 친문이고 친, 그 약이 어딨어. 친윤이.
상관없지. 검사장까지 하고 나왔으면.
검사장이 중요한 거잖아, 검사장이.
검사장이란 게 중요한 거잖아.
그래서 제가 좀 봤어요.
음.
백육십 건을 수임을 했는데 이틀에 한 건 수임한 거야.
아, 그렇게 몰려요?
나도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다. 제발 이틀.
아, 그, 그렇게 몰려?
어, 딱 계산해보면 이틀에 한 건 한 거예요.
어, 야, 씨.
이틀에 한 건.
이틀에 한 건이면 백 몇십 건을.
이게 뭐가 문제냐니. 이틀에 한 건인데. 일단 이틀에 한 건 해도요. 제가 이틀에 한 건 하면 이렇게 돈을 못 모으지.
아니, 이게 물리적으로 그걸 할 수 있어? 사건을 할 수 있냐고.
뭐 밑에 또 하나 두고 이렇게 하는 거죠. 검사장 이름만 있으면 되니까.
야, 대단하다.
그러니까 이건 전형적인 전관예우의 내로남불의 표상입니다. 더 무서운 게 뭐냐?
음.
이 양반이 다단계 전문가야.
그래, 맞아. 그, 그, 그,
다단계 전문가라고. 다단계 수사 전문가야. 그리고 이 양반이 변호사 되기 전에 변호사 딱 시작할 때 뭐 그런 거 올렸던 거 내렸더만 다단계 피해자들이 아픔을 보듬어주고 싶다.
아, 그 영상 유튜브
어어어. 다단, 다단계 피해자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싶다. 근데 기사 띄워주세요.
반대쪽을 변호를 하네.
난 이거는 진짜 깜짝 놀랐어.
음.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거냐면 보세요. 그 지금 기사 올라왔나요?
음.
지금 저 그 이종근 변호사, 이제 검사장이 아니니까 수임한 사건 하나가 적어요. 조선일보 단독인데 일조 원대 다단계 사, 사기 피, 어, 피해자, 그러니까 피고인들을 얼마 받고 수임했게요?
뭐 이십, 이십, 이십이억.
이십이억을 받.
음. 그 지금 번 거의 반이 이거네.
음. 전관예우 아니라고 이게?
아니 저 돈은 다단계 피해자들 돈이잖아, 따지고 보면.
이게 전관예우 아니라고? 그렇지.
야, 그 눈물 젖은 돈을 그냥 먹어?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이 이십이억이라는 게 어떻게 밝혀졌을까?
뭐 모르겠어.
이게요, 사실 이십이억이라는 걸 어떻게 뭐 알 길이 없잖아. 근데 이제 여기 이런 다단계 사기가 딱 터지면 계좌를 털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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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검사가 수사할 때 쫙 털잖아. 야, 이거 이십이억 뭐야 이거? 갑자기 이십이억이 비니까 어 나간 게 있는데 그거 변호사 비용인데요.
아, 나간 게 있다. 아, 아, 아. 누군데? <laughs> 그래서 나왔구나.
그래서 나온 겁니다. 이십이억에 왜 이십이억일까? 이억은 부가세.
아,
<laughs> 이거는 아 이러고 자꾸 친문 검사인데 무슨 친문 검사인데 무슨 어? 전관예우냐?
아, 부가세가 부가세 대납이면 그 증여 아니에요? 난 그게 네? 웃겨서 그래. 증여 아니야, 증여?
아 원래 부가세까지 가서 받죠. 저희가 받을 때.
아, 그 내, 누가 내야 되는데? 최종이 내야 되는 거잖아.
그렇죠. 저희가 이제 보통 내긴 하지.
근데 그걸 주잖아. 그건 증여잖아.
뭐 아, 그렇죠. 하여튼.
대납이잖아. 증여 아닌가? 왜 얘기를 안 해요?
근데 하, 저, 저도 이제 부가세를 오백 하면 오백오십만 원 받거든요.
<laughs> 어. 근데 그까지 내잖아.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세금으로 내고 이제 뭐
그럼 증, 증여 아니냐고. 원래 최종, 최종 단계에서 내야 되잖아.
아 그런가? 아 그런가? 저 그런 거 잘 몰라요.
부가세는.
세금은 형. 다. <laughs> 세금 잘 몰라. 하여튼.
하여튼. 음.
근데 이 이십이억이 아까 피해자들 눈물을 닦아주겠다면서. 이거 피해자들 돈이에요.
그러니까 야, 정말 못됐다.
이 이십이억이 누구 돈이겠어?
그러니까 저 사람은 음. 공적 의식도, 의식도 없을 뿐더러 양심도 없는 사람이니까 제가 볼 때 친구도 별로 없을 거야. 저렇게 살았으면.
아 근데 이게 어, 그러니까요.
그렇지 않아요?
이게.
저럴 수가 없잖아. 아무리 돈이 급하고 해도 저렇게 양심을 휙휙 바꿀 수 있다면 인간관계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잖아.
어. 어. 그렇죠.
어.
아니 다단계 이런 거 원래 수사 잘했던 사람이래. 그 수사 잘했던 사람이 다단계 가해자가 빠져나갈 방법을 찾아주는 거잖아.
확 바뀌어가지고. 음.
형 이십이억을 왜 주겠어?
그렇죠.
변호사비 이십이억을 왜 주겠어요? 나 처벌 강하게 받고 싶어서 이십이억을 주겠어?
와, 근데 아니 사건 하나에 이십이억도 받을 수 있구나.
무시무시하죠.
나는 그런 거는 생각도 안 해봤어.
아니, 이게 보니까 그 피해액이 일조야. 일조니까 이 사람은 뭐 깜빵 갔다 나와서 자기 뭐 짬 꿍쳐놓으면 그거 갖고 살 수 있는 거잖아.
뭐야, 조희팔이지 뭐.
그죠? 딱 조희팔이에요. 조희팔 변론하는 거야.
조희팔이 칠조인가 그러죠. 야, 근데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이, 이 조 단위로 다단계가 이게 하기야 뭐 그 사람 뭐죠? 주, 주수도.
주수도.
주수도는 감옥에서도 아직도 그거 한다던데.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그게 그 뭐 일단은 여기 일조 다단계 사기 일조면 뭐 수익이야 일조가 다 아니겠지만 얘네들이 얻은 수익이 그 수익을 가지고 아, 야 이제 돈은 많으니까 피해자들 돈 돌려주는 거는 필요 없고 나 살 길만 잘 찾으면 돼. 이십억 딱.
이 범죄자하고 다를 게 뭐냐고.
뭐가 달라요? 이게 이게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거 말씀드린 게 이게 전관예우 아니에요? 그럼 나, 나도 좀 이렇게 수임할 수 있어야지.
당연히 전관예우.
그러면 그게 전관예우가 아닌 거지.
그렇지.
이거는 그 일을 하다 나온 사람이고 검사장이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 공무원으로 일했던 경력을 십 분 활용해서 국가에 엿먹이는 거예요. 그렇잖아.
빅엿을 매기는 거죠.
빅엿, 각하의 빅엿.
빅엿을.
그 생각 난다.
이 휴스템 코리아 사기 사건. 내용이 그러네. 쇼핑몰에서 농축수산물을 사고 팔아서 원금과 고금리 이자를 돌려받게 해주겠다. 야, 머리들도 좋네.
아, 이런 거 속지 마요.
투자자 십만 명, 피해자가 십만 명이에요.
워메.
피해자 십만 명에 일조 천구백억을 받은 거야.
아니, 어떻게 십만 명이 나오지? 그러니까 뭐 일 인당 천만 원이네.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 이런 거 전형적으로 돌려막기 하다가 나중에 싹 다 돈 모아서 튀는 거잖아. 조희팔처럼. 딱 정확하게. 근데 이거를 이십이억을 받고 변론을 하는데 전관예우가 아니에요? 그 이유를, 그 전관예우가 아니란 이유를 나한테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친문검사 이런 개소리 하지 말고.
전화 안 받는데. 회의 중이니 뭐 어쩌고 메시지만 나온대잖아.
어. 그러면서 조국은 전관예우를 없애겠다.
아, 그 사람 아무 말이나 하잖아. 뭐 교육 평등 얘기하면서 뭐 비례 십삼 번 정유라 학점 준 것처럼 똑같이 준 사람이 또 걸렸어요.
어.
조국 신당 비례 십삼 번. 그러니까 자, 이제 선거 좀 앞두고 나서 이제 이런 게 나오죠.
그렇죠.
비례 일 번 조국 신당의 비례 일 번 이 사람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세지면 이 사람 사퇴해야 돼요.
무려 일 번이야. 무려 일 번.
이걸 갖고 갈 수가 없어.
음.
조국 입장에서 잘라야 됩니다. 박은정도 문제가 많은데 이건 둘이 합쳐갖고 따블이란 말이에요.
그렇지.
그 다음에 어, 민주당도 이제 양문석 또 터졌어. 뭐 이런 게 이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좀 보자.
그렇지. 그렇지.
투표만 하시라고요.
맞아요. 이거, 이거 아마 이거는 널리 저 나중에 영상 저 다른 사람들이랑 공유하세요. 제가 정확하게 설명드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왜 놀랍냐면 이제 재산 공개하잖아. 이거 하면.
음.
그러니까 박은정하고 이종근이 작년에 그 있었던 예금이 천만 원대야.
음.
자기 통장에 각각 통장에 천 몇백만 원, 이천 몇백만 원인가 그런데 이번에 딱 까니까 십몇억, 삼십몇억이 돼 있더라고.
음. 신매, 신매덕은 부인한테 준 거야?
예금이. 뭐 좀 나눠줬나 봐.
부인 통장으로? 뭐 그건 부부간의 증여가 없으니까.
어. 아 근데 아 이게 진짜로 제가 진짜 궁금해서 본데 이게 이걸 가지고 혹시 아 이거는 전관예우가 아니라 능력으로 해서 이십이억을 받았습니다라고 할까?
음. 야, 정말 창피하다.
아무리 능력이 좋은 변호사여도 이십이억 안 줘요.
창피하다.
이거는 자기 살 길을 마련해달라고 주는 돈이야.
이런 범죄자들이 오히려 더 빠꼼이야.
그렇지.
이런 범죄자들을 뭐 어설프게 해가지고 어떤 변호사가 내가 빼줄게 돈 좀 안 줘. 얘네들 빠꼼이라. 요 정도 돼야 자기 살 길이 열린다고 생각하니까 주는 거예요. 형 이십억이라는 돈은 한 사건 변호사 비용이 아니야.
음. 잘 물었네.
아니 그러니까 뭐, 아, 이게, 이게 우리 사실 요즘 아마 여기 변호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 변호사들이 너무 많아졌잖아요. 또.
경쟁이 심하지.
어, 경쟁이 심해서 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이게 제일 일반적인 비용이에요.
예.
좀 복잡한 착수금.
착수금이? 착수가? 어.
그리고 요즘에 성공보수도 안 되잖아.
아, 안 되죠. 음.
그 옛날에 대법원에서 판결 나가지고.
어. 그것도 알지, 사람들이.
근데 이십억을 착수금 띡 받았는데 이게 아니라고?
음.
이게 아닌 이유를 박은정 후보가 자꾸 침, 친문 검사 뭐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드립하지 말고.
그러니까 지금 머리 엄청 굴리고 있을 거야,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사람 사퇴 가능성 오십 퍼센트 넘어요.
어.
음.
이거 그거보다 저번에 사퇴했던 그 전, 전세 사기 그거보다 더 세 이게.
누구?
그때 있잖아 그 저 세종 그 해서 민주당에서 하나 어, 거기보다 이게 훨씬 세요.
아, 미, 이영선. 훨씬 세지. 훨씬 세지, 죄질이.
이, 이십이억 한 방으로 끝났어 이거는.
아, 죄, 죄, 죄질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 양심에 털난 거지.
어, 일조 원대 다단계 사기 이십이억 받고 업체 변호. 이 제목 하나로 끝난 거예요.
어, 무, 무려, 무려 검사장 부부가, 검사 부부예요, 검사 부부.
그렇지.
어, 그 집에서 일했어.
그리고 전관예우 같은 거는 절대 있으면 안 되는 거라고 뭐 사회가 그러면 안 된다 그러고 이게 전관예우가 아니라니까.
이게 다, 에이.
근데 이게 모두 다 피해자 돈이라는 거.
음.
그리고 더 재밌는 건 그 영상을 내렸다는 게 너무 웃기지 않아요? 이종근 이 남편이 그걸 내렸대.
근데 영상, 영상 다 있는데? <laughs> 내려봤자 뭐.
저는 이 다단계 사기 피해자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싶습니다. 그 눈물로 한 그 돈을 이십억을 받았는데 지금
아, 돈 다시 줄래나 보다.
아 그걸 돌려줄래나? 이십억 돌려줄래나?
<laughs> 그러니까 돈을 주던지 와이프가 사퇴하든지 둘 중에 하나야. 제가 볼 땐 그래요.
아 그럼 사퇴 쪽이 낫겠. 돈을 안 돌려주지.
그거 사퇴라고 제가 그래서 오십일 퍼센트 넘는다고 얘기하는 거야.
근데 그러면서 끝까지 내일도 뭐 또 윤석열 정, 윤석열 정권 삼 년 너무 길다 이제 끝내야 된다 이런 거 하더라고 박은정이.
박은정도 정치 안 해본 사람이라 자기가 지금 뭐 하는지도 몰라요. 정치가 그렇게 간단치 않아요.
그러니까
설령 예를 들어 비례 일 번으로 해서 국회 들어갔다고 쳐봐요.
음.
계속 따라다닙니다, 저거. 윤미향이요. 사 년 동안 제대로 의정활동 못했어요.
그치 거기는 뭐 저기 북한 쪽 애들하고 맨날 만나고 뭐
어, 그것만 아니라 여러 개가 나왔잖아요. 그쵸?
그렇지.
이 사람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검사였잖아, 검사. 남편도, 남편 검사장.
음.
부부 검사로 유명한 사람이 계속 나온다니까 이게, 이게 도움이 안 되지, 이쪽에.
그리고 저 뭐 요 안에 한 두 명 공범 변호만 안 하기로 했대. 근데 그게 이 사건을 안 맞는 게 아니에요. 뭐 사건 사임이 하겠지. 그럼 뭐 착수금 어떻게 돌려줄라나? 사임할지 뭐 사임한다고 될지 어쨌건 받았다고 하면 끝 아니에요?
아, 이십이억 어떻게 해, 이십이억.
그러니까 아휴, 하여튼 그러니까 지금 뭐 저 와이프 저 만들어줘.
얼마나 눈물 나겠어.
근데 이건 수임해서 돈을 일단 받았다는 것만으로도 이 사람들, 이 부부가 공직에 계속해서는 안 된다는 그 아주 중요한, 중요한 그런, 어, 또 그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죠. 무려 국회의원을 이런 사람이 하면 안 되죠.
그죠?
아니면 남편하고 뭐 뭔가 뭐 관계를 종결시키거나 어, 십억 반환하고.
무려. 근데 받을 때가 남, 부, 부부여가지고 그게 참.
참.
그러니까 저는 진짜 이 볼 때마다 참 깝깝합니다.
뭐야 이게.
이런 거 생각하면. 이 보면 그다음에 또 뭐 다음 또 다른 사람 조국도 여기 관련된 건데 기사 좀 띄워주세요. 비례 육 번 김준형.
아, 이 사람 유명한 사람이죠.
예. 여기가 어, 어, 국립외교원장 지냈잖아요.
한미동맹 가스라이팅.
문정부에서.
전형적으로
내가 제일 싫어하는 류의 내로, 어, 가스라이팅.
그런 류죠. 예. 그러니까 시작부터 어, 세계관이 잘못된 사람이죠.
어. 근데 이게, 근데 이 아들이 한국 국적을 이천십오 년에 이탈했네.
근데 아,
미국 국적 취득하고.
어, 그러면 아들도 가스라이팅 당한 거야?
아, 가스라이팅 당했나?
어, 그거 어떻게 깨, 깨어났지 그러면?
야, 이거는 진짜 맨날 그 한미동맹 가지고 문제 삼고 막 그런 사람이 그, 그렇지.
아, 민주당은 유구한 역사가 있어요. 정동영 그 사람 아들도 다 미국 가서 그 뭐야 교육받고, 임종석 딸내미 시카고 어, Art Institute 거기서 어, 또 하고 사, 뭐 시계 자랑하고 뭐 우리 다 알잖아요.
그렇지. 어. 그러니까 이게, 어.
다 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거 위선이잖아요, 이거는.
완전 위선이지.
그러면서 진보래.
그러니까 저런 게 쌓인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거, 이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저 막 열받잖아요. 이 열받는 감정은 만인이 공통이에요.
어. 어.
일부 완전히 아무 얘기도 안 듣고 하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투표 분위기가 이렇게 간다는 거 하고 이 사람들이 전폭적으로 지지를 받는 거하고 다른 거예요.
음.
지지의 강도가.
그렇지.
그래서 바뀔 수 있다는 얘기를 제가 하는 거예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버텨야 된다고 우리가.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알려지게 되면 중도층이 돌아설 수 있어요.
아, 그, 그럼, 그럼.
충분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옆으로 잘 알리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거 기사 보면서도 맨날 너무, 너무 익숙해.
그러니까 정권을 잡거나 뭐 의회 권력을 잡거나 이겼을 때 잘해야 돼요.
어. 음.
이겼을 때. 근데 저 사람들은 이긴다 하더라도 준비가 안 돼 있잖아요.
맞아. 그렇지.
어, 준비가 안 돼 있어서 그래서 백팔십 석 지난번 했는데도 이십일 대 국회 내내 한 게 없어요.
맞아요. 뭐 한 게 없지만 이모 찾고 뭐, 뭐.
그러니까 정권을 잃었잖아. 정권을 잃었잖아요. 우리가 그걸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국회는 국회고요. 정권은 정권이에요.
그렇지.
그래서 사실 이런 얘기를 해요. 국회의원 총선 아 중요하다는데 결국 대선이 구십 퍼센트라는 말을 합니다. 이 여의도 정치권에서는 그런 말을 해요.
음, 결국.
결국 대선이다라는 말을 해요.
음, 그러니까요. 요번 총선도 이런 걸로 해서 다시 원래대로 좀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좀 하고요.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할 게.
음.
이제 민주당으로 한번 가볼까요? 저 기사 내려주세요.
이용우, 인천 서구을 민주당 이용우 후보. 이거는 또 내가 화낼 일이네.
이, 이 사람은 뭐, 뭐야 이게?
기사 좀 띄워주세요.
십 년간.
그러니까 이게 되게 그런 게 수임 내역이 십 년간 열다섯 건밖에 안 됐어.
응.
예전에.
응, 응.
그러면은 일 년에 한 건 정도 되잖아요.
예.
되게 불쌍하고 슬픈 거지.
예, 예, 예.
그죠? 근데 갑자기 공천이 확정됐어. 그때 오백 건을 신고하는 거야.
응.
그 전에 걸 신고를 안 한 거죠. 우리가 이런 거야.
공천 때 그걸 신고를 해야 돼, 제대로?
그러니까 공천 때 신고를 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 이건 어차피 다 드러나거든요.
응. 아.
그러니까 이런 거야. 우리가 수임을 하면 제가 예를 들어서 형한테 오백오십만 원짜리 사건을 하나 수임을 했어.
응. 예.
그럼 변협에서 신고필증 같은 걸 해가지고 경유증표를 받아요.
음. 음.
경유증표. 그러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수임해서 여기 변호사회를 해서 이제 가는 거야.
아, 그런 거예요?
왜냐면 요게 나중에 과세 자료가 되거든요.
아, 자료 하나 만들어야 되는구나.
아, 예, 예, 예.
어.
근데 몰래 이제 다 이게 몰래 한 거지.
음.
몰래 했다가 이제 드러나게 뭐가 제보 같은 게 있었겠지? 그러니까 공천 확정되니까 몰래 신고 안 했던 오백 건을 확 신고했어요. 그리고 이 양반이 국선변호위원회 활동도 하고 본인 인권변호사라고 늘 자랑해왔던 사람입니다.
십 년간 열다섯 건은 너무 줄였다.
그리고 이 양반도 역시 민변입니다.
민변은 정말 이게 이렇게 되면 전대호처럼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얼마나 세금을 많이 탈루했냐면 이천십구 년에 소득세를 이십삼만 원 냈습니다.
음.
이 정도면 굶어 죽어야지.
음.
어?
뭐 사업자가 있나?
제가 변호사라 잘 알잖아요. 그리고 최근 오 년간 소득세 낸 게 합쳐보니까 천이백만 원쯤 돼요. 연평균 이백사십만 원이네? 그럼 정말 초빈곤하게 산 거잖아. 그죠?
야,
근데 오백, 오백 건 신고했어. 오죽했으면 서울변협에서 징계 올렸습니다.
이런 인간들이 국회의원을 할 생각을 한다는 게 웃기잖아요.
너무 웃기지 않아요? 그리고 인권 변호사래.
이거를 걸러줘야 되는데 정당이 민주당도 썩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
이게 얼마나 가겠냐고. 이 사람이 아유 여기 어디야? 인천 서구을?
예, 예.
아, 거기 박종진일 거야, 막 우리가.
여기는 진짜 진짜 심각해요.
쾌도난마.
어, 그러니까 아, 그 양반 쾌도난마 쾌도난마.
네, 거길 거예요.
아, 국민의힘에서도 그래서 지금 민주 이용호 탈세 공천 취소해야 된다.
음,
이게 벌써 지금 국민의힘에서도 얘기하잖아요.
그렇지.
이거는 진짜 심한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변호사를 봐서 알거든요.
음,
이게 급하니까 이거 나중에 지금 일단은 본인은 뭐 말도 안 되는 이상 나 해명도 이해도 안 되더라고. 이건 변호사법 위반입니다. 일단 변호사법 위반이고 그러니까 서울변협에서 징계 의뢰했고 지금 대한변협에서도 이제 징계할 거예요.
음,
이게 이 사람은 이거는 완벽한 탈세범이거든.
제가 단언할 수 있어요. 이건 탈세예요, 그냥.
이게 나중에 어떡하려고 그러나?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뭐 재산도 신고하고 뭐 하면 돈이 많거든. 형, 이천십구 년에 소득세 이십삼만 원 냈는데 막 재산 공개 돈 많아 봐.
보궐선거 많아지겠네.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걸 보고 정말 투표를 꼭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말도 안 된다 진짜.
오늘, 오늘 좀 센 거 많죠? 생각보다. 자, 우리 댓글 좀 볼게요. 정희님, 의정부 마지막 유세 방송 보고 지금 들어왔네요. 정치인 연설 보고 가슴이 울컥하긴 처음입니다. 위원장님, 십삼 일 동안 이 살인적인 스케줄 진행하는 건가요?
예, 맞아요.
아, 진짜 살인적인 스케줄.
예, 내일은 뭐 동작구부터 해서 막 해요.
아이고, 이제,
제가 아마 내일은 좀 같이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음, 어, 잘 또, 잘 또 같이 다니시면서 한번 분위기도 좀 많이 느끼시고 또 월요일 날 또 그런 거 잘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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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김찰리님, 투표는 무조건 필수입니다. 근데 희석님, 총선 시나리오 중에서 의석수는 밀리는데 원희룡 후보가 계양을 잡는다면 그건 국힘 입장에서 이긴 선거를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원 후보가 계양을 잡으면 우리가 무조건 이겨요.
그렇지.
의석수가 넘는다는 얘기예요. 이제 그렇게 보셔야지.
아, 아, 저길 이기면 다른 데도 이긴다.
어, 연동이 된단 말이에요.
더. 그렇지.
어.
그러니까 일단은 투표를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이제이디님, 증여 아니에요. 아, 형님한테 얘기한 거다.
음, 증여 아니야? 간접세라?
어, 부가가치는 간접세라서 원래 법의 취지가 소비자에게 받아서 내는 세금입니다.
음,
네, 저도 그래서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랬는데 원래 의뢰인에게 부가가치세 별도로 받아야 하고 별도로 받지 않으면 수임료의 십일분의 일을 부가가치로 내야 합니다.
음.
그래요. 맞아요. 저렇게 냈어 나도. 자, 우리 또, 또 일어서시는 분. 자기 전문 분야의 최대 적의 돈을 어, 맞아 맞아.
아, 그렇구나. 네.
<laughs> 이십이억이나 수임? 피해자는 피해자고 내 돈은 내 돈이란 거네요. 공은 공이고 사는 사라는 건데.
그러니까,
그러네. 공은 공이고 사는 사네. 내가 수사 <laughs> 아휴, 이십이억 받을 때 나중에 털리고 명예 실추될 걸 예상했겠지. 그럼 그때 마음으로 실추되시길. 진짜 정확한 얘기입니다. 사실 박은정이 이런데 안 나왔으면 이거 아무도 몰라요. 그냥 둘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데 여기다 권력욕까지 있으시니까.
음,
미제 식민지는 악이지만 내 아들 미국 국적은 못 참지. 일제는 타도해야 되지만 일제 샴푸 성능은 못 참지. 아, 이분 멘트 좋아. 그죠? 항상 정치와스 옛날 초기부터 들어오셨던 분인데 하긴 중국 살 때 중국 친구들도 미국 하버드로 유학 가더라.
일본에서 아주, 음,
<laughs> 미제는 못 참지. 그러니까 얼마나 그게 위선적이에요. 네, 에이제이디님, 박은정 남편 전관예우 이용호 오백 건 일시 등록. 무엇이 더 치명적인가요? 이런 식의 좌파의 내로남불을 많이 퍼뜨려서 분위기 좀 끌어올리면 좋겠어요. 어머니도 윤통에게 실망해서 투표하기 싫다고 하시길래 제가 모셔다 드리겠다고 꼭 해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제발 안 좋은 분위기와 다르게 보수표가 결집돼서 기적이 일어나기를 간절하게 바라겠습니다. 예전에 문, 그 박근혜 전 대통령 됐을 때도 그때 막 제가 알기로도 사전투표할 때, 그, 아, 저 뭐야, 사전투표라. 그, 저 출구조사 저 할 때 문이 이기는 걸로 많이 나왔는데 막판에, 막판에 우르르 뭐 나이 드신 분들이 막 와르르 가서 보수 결집해가지고 막판에 그거 가중치에서 이겼다고 막 그러던데.
본투표? 아, 그 제가 잘 알죠. 아니야. 아니요, 제가 그날 잘 알잖아요.
어,
투표율이 얼, 그때 칠십, 뭐, 뭐, 오가 넘으면 뭐 우리가 지고, 왜 투표율이 높으면 야당의 그 젊은 사람들이 어, 놀러 가지 않고 투표를 하기 때문에 투표율이 높으면 우리가 지-, 불리하고 뭐 그런 얘기가 있을 때예요.
어, 어, 결, 어, 몰-, 몰려서, 어, 음, 음, 예, 예,
근데 아침부터 투표율이 엄청 높은 거야.
음, 음.
큰일 났네. <laughs> 이제 우리가 그랬는데, 그래서 정확히 기억해요.
아, 큰일 났네. 어,
열두 시 직전에 에스비에스 기자가 와서 형 지는 걸로 나오는데 이렇게 된 거야.
음, 어,
그래서 우리가 완전히 네 시까지 막 완전히 헤매고 있었고, 모 신문사는요, 말은 판을 두 개로 만들었다는데 이재명, 아니 저 문재인 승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 맞아, 맞아. 치는 걸로 나온다 그랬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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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우리가 막 뭐 감정을 풀어야 되잖아. 그 제 윗분이 막, 어, 막, 막 항의 전하고 막 이랬고, 그 다음에 결정적인 거, 그 엔에이치케이하고 저 중국 씨씨티비가 다 민주당사로 가 있었어.
그렇죠. 어, 음. 아, 그쪽이 이긴다고 해가지고.
어, 근데 엔에이치케이 빨리 왔어, 우리 쪽으로.
어, 맞아.
그래서 그냥 아이 뭐 봐주자 했는데 씨씨티비가 늦게 온 거야. 그래서 <laughs> 엄청 관심 받고 그렇게 된 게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투표를 많이 하면 이길 수 있다라는 걸 또 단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그 소위 민주당의 약간 이 내로남불적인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많이 주변에 알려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때 투표율 뭐 칠십 퍼센트 넘으면 안 된다는데 칠십오 점 팔 퍼센트 나왔거든요.
그렇지.
지금 찾아보니까.
음.
근데 그러면 왜 그렇게 됐느냐?
어.
아침부터, 저는 아침에 했거든요.
예.
사전투표 안 하고 아침부터 보수 긍, 보수 지지하신 분들이 많이 나온 걸로 제가 볼 만한 증거들이 몇 개 있었어.
음. 음. 어.
저 나이 드신 분들이 아침부터 나왔었어.
어, 맞아요. 그날 또 오후에 엄청 다, 다 갔대.
어, 오후에도 가고 아침에도 가고.
나이 드신 분들이.
그러니까 결국 투표에서 이기는 거예요.
그렇죠.
어, 투표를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여론조사하고 했, 뭐 했네. 그럼 안 돼.
음, 투표를, 투표를 해야 이기는 거예요.
투표를 해야 돼.
맞습니다.
음.
자, 큐브님, 계양을 선거 이기면 팝콘 각인데 팝콘 대신 사또밥이니까 사또밥 먹으면서, 아, 사또밥 좋네.
사또밥. 사또밥 요새 파나? 어.
그러니까, 아, 맞아. 저 팔아요? 팔면 저, 저도 좀 어디서 구해봐야겠네요. 권미영님, 한동훈 위원장 연설을 모두 보니 정말 킹사이다였습니다. 그리고 울컥했습니다. 이십 대인 저희 애들은 조국 이름만 들어도 구역질 난다고 하는데 이공삼공 세대들 투표하게 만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십 대에서 인기가 없더라고.
당연하지. 자기랑 비슷한 세대의 자식에게 그런 특혜를 준 사람을 그 아빠인데 어떻게 <laughs> 받아주냐고.
어. 거의 영이라 그랬어. 그러니까 그건 도저히 안 되지.
뭐 이 정도면 해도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자꾸 어떤 분이 저기 백성문 변호사의 국힘 찍으세요. 저는 왔다 갔다 한다 그러니까 아, 이번엔 제가 이렇게 말하고 딴 거 찍겠어요.
음.
저, 저쪽은 제가 죽어도 못 갑니다. 포엑스라지 멸공님, 전희경 후보 비대위 회의 때 차분한 모습만 봤는데
전, 전희경 후보는. 에? 전희경 후보는 비대위 멤버인 적이 없는데요.
어, 그래요. 아무튼 조금 전 다른 분인가 봐.
다른 분인데?
출정식 연설 들었는데 국힘 후보 중 전체 일 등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연설 엄청 잘해요.
명연설이었습니다. 감동받아 울었어요.
네, 엄, 연설 엄청 잘해요.
어, 연설 잘하시는구나.
맞아요.
어, 국힘 승리 간절하게 바랍니다.
어.
모두 투표합시다 하셨고요. 아, 진짜 참 이 그 민주당 내부에 요즘 하나씩 터지는 그 조국 그 혁신당하고 터지는 이런 내용들 보면 재밌는 거 참 많죠.
음.
자, 이제 마지막 아이템으로 좀 가보겠습니다.